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매물은요, 바로 앞에 보는 것처럼 시원한 계곡물이 이처럼 흐르고 있는 이 아래까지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물도 상당히 맑고 수심도 성인 엉덩이 정도까지 올 만큼 약간 수심이 있는 계곡이 붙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이곳이요, 강원도 양양군 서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바로 여기서 가까이 서양양 IC가 차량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도 서울 양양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바닷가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현재 여기서 티맵 내비게이션 기준으로 차량 20분 거리에 가까운 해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다도 가까이 있다 보니까 바다 구경도 가고 낚시도 할 수 있고요. 해양 액티비티도 가까이 두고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입지의 매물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번 매물요, 앞에 이런 계곡이 바로 이 왼쪽에 붙어 있는 토지를 따라서 쭉 붙어 있는 계곡 프리미엄을 갖춘 토지 매물입니다. 드론 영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알 수 있듯이 토지의 모양이 이 계곡을 따라서 길쭉하게 붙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2621제곱미터 792.8평으로 되어 있고요. 게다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가장 개발하기가 좋은 계획관리 지역 물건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부분은 국유지 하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매물에도 장점은 국유지 하천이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국유지 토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매물 이처럼 계곡과 딱 붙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붙어 있는 부분은 거의 계곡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계곡으로 내려오려면 이 땅을 거쳐 와야만 하는데 여기가 개인 사유지다 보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계곡을 더욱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지금 제가 우선은 여기 땅을 거쳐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이쪽에 나와서 살펴보면요, 앞에 도로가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사용하는데도 문제가 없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여기 인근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바로 측면에 또 단독주택, 전원주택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해놓고 거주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 토지 매물의 경계는요, 여기 앞에 주택, 여기 앞쪽 도로도 일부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땅이 모두 이번 매물인데요. 제가 한번 저기 끝까지, 토지 경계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길게 접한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이렇게 매물의 반대편 토지 경계까지 왔습니다. 주인분께서 여기 경계를 따라서 석축 공사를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경계를 따라서 석축 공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앞쪽까지 모두 계곡이 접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오면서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기가 소나무 군락지로 되어 있어요. 수십 년부터 많게는 100년이 넘은 소나무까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일부는 벌목하셔도 되고 일부는 살려서 조경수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주변의 풍광도 아름답다 보니까 이런 수목을 조화롭게 이용하면 좋을 듯 하고요. 해당 매물의 토지가 792평이다 보니까 많게는 전원주택 4개가량을 또 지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개인이 매입을 해서 전원주택 부지를 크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법인에서 매입해서 직원 복리후생 용도로 여기다가 휴양용 직원 주택을 지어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중간중간에 이제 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여기 앞쪽으로 쭉 가보도록 하고요. 여기 도로 보는 것처럼 도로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데 차량 오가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 시골 지역 치고서 도로 상태 상당히 괜찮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걸어가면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주인분께서 어느 정도 예전에 토목공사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토지 모양이 평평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 매입하면은 추가적인 토목공사는 해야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평평하게 만들어 놓았다 보니까 그러한 비용을 세이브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려와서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주인분께서 경계 따라서 석축을 모두 쌓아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차적인 토목공사는 되어 있는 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또 이렇게 계곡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이 길쭉한 땅 모양을 따라서 계곡이 붙어 있습니다. 완벽한 계곡 프리미엄을 적용받는 토지 매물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좀 더 올라가서 토지의 중앙 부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부분이 토지 중앙부 부분이고요. 이렇게 토지 평평합니다. 토지 개발하고 토목공사하기에 보다 수월한 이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무엇보다도 서양양 IC가 차량 5분으로 가깝다는 점, 그리고 토지 경계를 따라서 앞에는 국유지 하천 계곡이 붙어 있다는 거, 그리고 뒤로는 국유지 도로가 길게 붙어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많게는 4개 필지 정도 분할을 해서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곡이 붙어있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가격이 붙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지어도 그만한 가치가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양양 가까운 해변까지는 차량 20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바다도 가까이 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매물 설명은요, 드론 영상을 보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토지 매물이 소재한 곳은 강원도 양양군 서면 영덕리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2621제곱미터 792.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이 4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토지는 남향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일조량도 상당히 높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계곡이 접해 있는 프리미엄 토지 매물에다가 개발이 보다 용이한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전원주택 건축은 물론이고요. 근생건물 건축도 가능합니다. 뛰어난 입지를 활용해서 농어촌 민박, 펜션을 오픈해도 좋습니다. 게다가 이번 토지 매물은 국유지가 양옆으로 붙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국유지 계곡이 넓게 접해 있고요. 바깥쪽 진입도로는 또 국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국유지의 혜택을 고스란히 받는 매물이다 보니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토지 면적이 더욱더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 평당 80만원으로 총 매매 가격은 6억 3,424만원입니다. 만약에 혼자 매입하기에는 면적이 크고 가격이 부담된다고 하시면은 지인 또는 가족과 함께 분할 매입해도 좋습니다. 함께 전원주택을 짓고 살아도 좋아 보이고요. 법인에서 매입을 해서 활용해도 좋은 매물입니다.
이어서 주변의 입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양양 IC가 차량 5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인근 해변까지 차량 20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마트는 차량 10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원도 양양군에 소재한 계곡을 접한 토지 매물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부동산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토지, 전원주택, 펜션, 상가 건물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